여러분 혹시 아실지 모르는데 저는 다른 마술사와 보통의 마술사들과 다른 점이 있습니다. 보통 이 전문 마술사들도 그걸 잘 발견 못 하시는데 저는 이 마술사들의 규칙을 조금씩 어겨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. 보통 마술사들은 이렇습니다. 핸드폰이 있으면 핸드폰을 사라지게 합니다. 그리고 얘기하죠. 핸드폰이 사라졌습니다. 우와! 이렇게 방송을 해왔습니다. 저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. 그게 왜냐하면 마술의 결과를 이야기해서는 안 됩니다. 마술은 그 하워드 서스톤의 3원칙이라는 것이 있습니다. 마술은 절대로 반복해서도 안 되고 그 같은 사람에게, 그리고 결과를 이야기해서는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. 그런데 저는 생각했죠. 결과를 얘기하면 사람들이 더 집중하지 않을까? 사람들이 더 빠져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. 물론 그게 더 과정이 어렵습니다. 왜냐하면 트릭이 완벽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훨씬 더 어려운 과정입니다만 사람들이 더 집중하기 시작한 겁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혹시 제가 방송을 보면 아시겠지만 같은 걸 또 합니다. 왜 두 번 하면 안 될까? 두 번 했는데 완벽하면 사람들이 더 놀랄 거 아니야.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저는 그 원칙을 깨고자 같은 마술을 한 번 더 하는 방식을 취했습니다. 물론 다 그렇게 할 수는 없지만 몇 가지의 것들을 계속 반복해서 보여줬습니다. 그러니까 사람들이 더 놀라기 시작하는 겁니다. 그래서 저는 깨달았습니다. 이 원칙은 다만 원칙일 뿐이지 그 패러다임에 내가 갇혀있으면 내가 전진할 수가 없구나라는 거를 제가 한 최근 4, 5년간의 깨달은 깨달음입니다. 여러분도 어떤 직업을 이제 가지게 되거나 아니면 대학생분들 지금 진로에 대해서 고민이 많으실 텐데 자기가 어떤 걸 선택했을 때 아마 그 직업, 어떤 직업에든 그 틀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. 원칙도 있을 거고요. 근데 그걸 반대로 생각해 보십시오. 더 좋은 결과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저는 포털 사이트에 제 이름을 검색했을 때 혹은 뭐 은결 씨나 아니면 마술사를 검색했을 때 그 있죠? 내 지식인 거기 <laughs> 네, 공식적으로 얘기할 수는 없기 때문에 거기에 정말 많은 글이 있습니다. 마술사를 하면 한 달에 얼마를 버나요? 정말입니다. 그게 베스트 질문입니다. 정말 많은 분들이 한 달에 얼마를 버냐고 그냥 궁금해합니다. 그럼 뭐 댓글이 달립니다. 저는 뭐 대답하지도 않는데 많은 분들이 아마 최현우 씨는 얼마를 벌 겁니다. 막 저인 양 막 대답해 주는 분들 많으시고 그렇습니다. 저는 마술을 처음 시작했을 때 20살에 집에 나오기 시작할 때 제가 TV에 나오리라고는 진짜 상상할 수가 없었습니다.
그냥 전 처음에 이게 나와서 갈 곳이 없어서 압구정역 3호선에서 처음에 이제 첫 잠을 잤습니다. 그때 누우면서 생각을 한 건 그냥 저는 미쳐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. 마술을 그냥 미쳐 있어서 그냥 이렇게 하다 보니까 운이 좋게 흘러온 거지, 제가 나오면서 그래 나는 한 달에 얼마를 버는 마술사가 될 거야 이렇게 결심하진 않았거든요. 근데 요즘 많은 젊은 분들이 자신의 직업에 대해서 그 직업적 가치보다는 내가 한 달에 얼마를 벌어야 되는 데서 고민을 너무 많이 하십니다. 물론 현실적인 어려움들이나 아니면 부딪힘이 있으면 알고 있습니다. 뭐 본인이 뭐 경제적인 가장이라던가 뭐 이런 부분도 있을 수 있고요. 근데 본인들이 꿈을 선택했을 때 여러분들이 어떤 가치를 선택하게 해야지 돈을 쫓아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요즘 세상이 너무 돈 돈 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최근에.